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통찰, 메시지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한일환 목사님의 마가복음 4장 말씀을 가지고 어쩌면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순종의 삶에도 풍랑은 찾아오는가? 정말 우리가 한 번쯤은 품어봤을 그런 질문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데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지? 이런 생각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자, 먼저 우리가 인정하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건요, 마치 기쁨이나 감사처럼 우리 인생의 한 부분이라는 사실이에요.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참 마음 아픈 지점일 수 있어요. 순종하면 모든 게 술술 풀릴 거라고 기대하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전혀 예상치 못한 풍랑에 닥치고 문제는 해결되기는커녕 그대로 있거나 더 커지기도 하죠. 이런 기대와 현실의 차이가 계속되다 보면 결국 실망하게 되고 심지어는 믿음 자체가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이런 질문까지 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 진짜 왜 이러세요, 저한테? 하고요. 자, 바로 이런 우리의 고민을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마가복음 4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 이야기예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말씀 그대로 따랐을 뿐이에요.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배를 띄운 거죠. 순종한 것밖에는 죄가 없었죠. 그런데 그 순종의 끝에서 만난 게 뭐였을까요? 바로 집어삼킬 듯한 폭풍이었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요. 이 사람들이 그냥 일반인도 아니고 평생을 바다에서 산 베테랑 어부들이잖아요. 그래서 더 무서웠던 거예요. 아, 이건 진짜 큰일 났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 안 되겠구나. 이걸 누구보다 잘 알았던 거죠. 어설프게 알면 용감한데 전문가라서 더 공포스러웠던 겁니다. 결국 이 두려움과 원망이 폭발하고 맙니다. 아니, 배 한가운데서 세상 모르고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주님, 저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하고 소리치는 거죠. 원망에 섞인 절규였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이 반응이 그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거든요. 보세요. 우리 앞에는 항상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어요. 눈앞에 닥친 문제, 이 거대한 풍랑에만 집중하면서 두려워할 것이냐, 아니면 이 배에 나와 함께 타고 계신 분이 누구인지를 바라보며 평안을 찾을 것이냐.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전자를 택했던 거죠. 목사님께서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주셨어요. 폭풍이 칠 때 파도를 보지 말고 등대를 보라는 거죠. 왜냐하면 등대의 빛은 폭풍 때문에 꺼지거나 흔들리지 않으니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바로 그런 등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살다 보면 그 등대 불빛조차 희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안개가 너무 짙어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또 다른 깊은 통찰로 이어집니다. 이재서 박사님 말씀인데 고통은 이메일처럼 오고 설명서는 배로 온다. 와, 이 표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고통은 순식간에 클릭 한 번에 우리에게 닥치지만 그걸 왜 겪어야 했는지 이해하고 소화하는 데는 정말 긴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이걸 주인과 강아지 비유로 설명해 볼게요. 주인이 정말 사랑하는 강아지가 아파서 수술을 시켜요. 강아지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그냥 너무 아프고 믿었던 주인한테 배신당한 느낌일 거예요. 하지만 주인은 이 아픔이 결국 강아지를 살리는 길이라는 걸 알죠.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게 딱 이 강아지 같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끔찍한 풍랑이 사실은 아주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마침내 드디어 예수님을 깨웠을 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뭘 하셨죠? 그냥 한마디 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그 미친 듯이 몰아치던 파도와 바람이 거짓말처럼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이건 제자들을 책망하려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풍랑보다 내가 더 크다는 걸 왜 모르느냐? 고 관점을 바꿔주시는 초대인 셈이죠. 결국 이 시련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게 된 거예요. 아, 이분은 그냥 훌륭한 선생님 정도가 아니라 자연 만물까지도 복종하게 하시는 분이구나. 바로 이걸 깨닫게 된 거죠. 아마 고난이 아니었다면 평생 몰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메시지는 이겁니다. 우리 인생의 풍랑이 아무리 거세게 몰아쳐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이 믿음 하나로 모든 풍랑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